안녕하세요. HIS 헤럴드에서 Physics를 담당하고 있는 차한나입니다. 현 강의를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IB Physics HL 시험을 대비하기 위한 분들일 거고 지금까지 Physics라는 과목을 공부하면서 상당히 순탄하지만은 않았을 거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뭐 내가 공식을 적절하게 활용을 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도 답은 틀리게 나오는 경험도 있었을 거고, 대체적으로 제가 많이 만나본 학생들은 이론적인 부분은 스스로 열심히 공부를 해서 어느 정도 알고는 있지만 그 이론적인 부분을 실질적인 문제에 적용할 때에는 상당히 어려워했었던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 강의는 학생들이 대체적으로 어려워하는, 힘들어하는 부분을 보완해주기 위해서 제작이 되었고요. 강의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 시험 자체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IB Physics 과정 자체는 두 개의 평가로 나뉘어지는데 하나는 Internal Assessment, 총 grade의 20%를 차지하고 나머지 하나는 External Assessment이죠. 총 grade의 80%를 차지합니다. 80%나 차지하기 때문에 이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얻는 것이 관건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 80%는 다시 세 가지로 나뉘어져서 Paper 1에서는 20%, Paper 2에서는 36%, Paper 3에서는 24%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자, 그럼 이 각각의 paper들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볼 텐데요. Paper 1은 제한 시간 60분에 총 40점 만점인 40개의 객관식 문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core 단원과 AHL 단원에서 출제가 되는데 이 core 단원과 AHL 단원에 대해서는 추후 단원 설명 드릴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paper의 유형 자체가 객관식이다 보니까 학생들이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 접근하는 경향이 있을 텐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multiple choice question이 short answer이나 extended response보다 조금 더 까다로운 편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서술형 문제 같은 경우에는 내가 중간에 실수를 하거나 아니면 뭐 일부 디테일을 누락시켜도 올바른 방향으로 접근하는 것을 보여줄 수만 있다면 부분 점수를 얻어낼 수가 있죠.
하지만 multiple choice question은 그렇진 않습니다. 객관식 문제에서는 내가 실수를 하거나 아니면 일부 디테일을 누락시켜 버리면 바로 오답으로 이어지고 오답으로 이어지게 되면 바로 감점 처리가 되어 버리죠. 그래서 최대한 정확하게 문제를 이해하고 풀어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보통 이제 특히 그래프 관련 문제를 접할 때 학생들이 대략적으로 그래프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을 것 같아 라고 감으로 접근하거나 내가 문제를 풀었는데 이 숫자가 선택지에는 주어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숫자와 가장 비슷한 선택지를 답으로 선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답을 목적으로, 답을 구하는 것을 목적으로 접근하기보다는 이 답이 왜 답이 되고 어떻게 이 답으로 구할 수 있게 됐는지, 그리고 얘는 왜 답이 되고 나머지는 왜 답이 될 수 없는지에 초점을 맞춰서 강의를 제작했고요. 일단은 다른 시험 같은 경우에는 특정한 문제를 내가 틀리게 되면 이 문제에 해당하는 점수를 얻지 못하게 되고 플러스 감점 처리까지 됩니다. 근데 IB Physics 문제에서는 그렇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빈칸 없이 모든 문제를 다 채워주시는 게 가장 유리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Paper 1에서는 계산기는 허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손 계산에 다소 약하거나 계산 실수가 잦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사전에 풀이 연습을 충분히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Data booklet은 제공이 되지만 각 formula에서 활용하는 variable들이 무엇을 나타내는지까지는 제공되지 않아요. 그래서 모든 공식을 적절하게 충분히 숙지해 놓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일부 공식에서는 같은 variable이지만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고 우리가 앞으로 풀어야 될 문제는 여러 가지 개념 및 공식들을 혼합해서 풀어야 하기 때문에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Paper 2는 총 135분의 제한 시간이 있고 총점 95점인 Short Answer Question와 Extended Response Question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Core 단원과 AHL 단원에서 문제가 출제가 될 거고요. 여기서부터는 계산기가 허용이 됩니다. 그리고 data booklet도 주어지고요.
자, 이 paper에서 학생들이 대부분 어려워하는 유형은 특정한 현상을 설명해라 와 같은 서술형 문제일 거라고 짐작을 하는데 강의에서 그 부분도 어떻게 접근을 해야 하고 어떤 방식으로 서술을 해야 되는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Paper 3 같은 경우에는 제한 시간 75분에 총점 45점인 섹션 A와 섹션 B로 나뉘어져 있고요. 섹션 A 같은 경우에는 Experimental Work에 대한 Data-based question과 Short Answer question, 그리고 섹션 B는 옵션 유닛에 대한 Short Answer Question과 Extended Response Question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옵션 유닛과 Experimental Work에 초점이 맞춰진 paper이다 보니까 우리는 paper 1과 2에 조금 더 강의를 집중을 했고요. 지금 이 paper 3에서도 계산기 허용 가능하고 data booklet도 주어집니다. 자, 그러면 단원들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단원은 총 12개로 Chapter 1부터 8까지는 core 단원으로 Chapter 9부터 12까지는 Additional Higher Level인 AHL 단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Chapter 1부터 8인 core 단원은 SL 레벨 학생들과 HL 레벨 학생들이 공통적으로 공부를 하게 되는 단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AHL은 Additional Higher Level이기 때문에 Higher Level 학생들만 별도로 추가적으로 공부를 하게 되는 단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Higher Level 시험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개념을 별도, separate한 문제로 평가를 하기보다는 하나의 특정한 circumstance를 주어주고 그 안에서 얼마나 다양한 개념들을 서로 적절하게 혼합해서 올바른 방향으로 풀어낼 수 있는지를 평가하게 됩니다. 예를 들자면 Unit 2 Mechanics 관련 문제에서 Unit 6 Circular Motion and Gravitation까지 물어본다거나 Unit 5 Electricity and Magnetism 문제에서 은근슬쩍 Unit 10 Fields나 Unit 11 Electromagnetic Induction의 개념도 물어보는 것과 같이 다양한 개념을 혼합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평가는 일단 첫 번째로 학생들이 어디까지 잘 숙지하고 있는지 기초 개념과 용어 그리고 정의에 대한 이해도를 체크를 하게 되겠고, 두 번째로는 그 기초 개념들을 얼마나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를 평가하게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objective부터는 조금 더 어렵고 까다로운데 여기에서부터 formulate, analyze and evaluate를 할 줄 알아야 하기 때문인데요. 바로 문제를 분석할 줄 알아야 한다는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Problem solving skill이 필요하다는 뜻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강의에는 일단 past year paper와 가장 비슷한 문제로 이루어져 있는 두 개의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세트가 두 개라서 다소 짧아 보이는 감이 있기도 하겠지만 사실 physics에서 문제를 가장 정확하게 그리고 완벽하게 풀어내려면 이론적인 부분은 일단 기본이고 그 위에 problem solving skill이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대부분 많이 어려워하는 문제를 분석하는 부분에 초점을 맞추어서 강의를 제작을 해서 충분히 도움이 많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추가적으로 주요 개념과 문제풀이 방법에 대한 설명도 들어있기 때문에 시험 직전에 summary 용도로도 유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는 IB Physics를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인 학생들이거나 아니면 기초 개념이 잘 잡혀 있지 않은 학생들보다는 IB Physics HL 시험을 대비하고 어느 정도 기초 지식과 공식이 숙지되어 있지만 문제에 알고 있는 개념을 연결시키거나 문제를 분석하는 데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학생들, 그리고 여러 가지 다양한 개념들을 혼합해서 활용하기 힘들어하는 학생들이 가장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겠고요. 효과적으로 이 강의를 듣기 위해서는 일단 강의를 듣기 전에 미리 paper를 풀어보는 것을 가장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강의를 먼저 듣게 되면 아무래도 방향성이나 답안이 기억에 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게 되면 내가 정확하게 어느 부분에서 약하고 어디에서 실수를 많이 하고 헷갈려 하는지를 파악하기 어렵게 되기 때문에 꼭 사전에 paper는 혼자 스스로의 힘으로 풀어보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두 번째로 답안을 구하는 것을 목적으로 두기보다는 이 답이 왜 답이 되고 어떻게 나왔는지 그 이유와 설명에 집중을 하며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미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드렸지만 공식을 충분히 숙지를 해야지 강의를 따라오기 수월할 거기 때문에 공식 숙지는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요.
부족한 부분을 보완한다는 목표 의식을 가지고 열심히 따라와 주시면 충분히 원하는 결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믿고요. 다음번에는 actual 강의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